아니, 리얼로 곱창을 못, 리얼로 못 먹는 사람이에요.
아니, 곱창을 못 드시는 분인데.
아, 향이 향이 너무 좋아.
진짜로. <laughs> 아니, 아니.
음.
아, 또 친구분 또 드리려고요?
네, 아 이게 효과가 좋네요.
아 근데
뒤에서.
진짜 맛있습니다.
<laughs> 어, 대호야, 먹어 일단.
야, 어, 야, 너 진짜 너 진짜 잘한다. 어,
<laughs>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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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서 먹어. 미안해, 진짜 출연료 없다.
어, 아, 괜찮아. 밥 주잖아.
어. 저분 진짜 거지 맞아요?
아, 거지 아니에요. 거지 아니에요.
거지 아니에요? 아, 알겠어요, 알겠어요.
네.
거진 줄 알았고.
아버지가 교사님.
아, 아버지가 교사예요?
네.
아, 알았어요. 빨리 먹어보자. 이거 빨리 먹어봐요.
네.
배고파.
먹어요, 이거.
빨리 먼저 드셔보세요.
네. 와, 진짜. 와, 이건 선물이에요. 진짜 선물입니다.
진짜 선물이에요, 여러분.
산타입니다. 산타예요.
와.
원장님이랑 진짜 네 시간을 눈물 흘리면서 이제 다시 먹지 말고 피트니스 한번 해보자.
음.
그 약속 오늘 깼어요.
오늘 깼어요. 그냥 저렇게 계속 드시는 거.
네, 못 참아버리는 거죠.
이 정도의 맛이 나요. 참을 수가 없어요. 네?
아니, 소고기를 너무 좋아해가지고 강화도에 그 소 농장을 들이받고 그랬다니까요.
음. <laughs>
이거 지금 소 갈아서 지금.
안 들려. 이게 안 들려. 이 멘트가 안 들려, 지금.
<laughs> 근데 지금 야, 대호 씨께서 소를 간 거를 드시고 계신다고.
아, 소 간 걸 드시고 계시다고.
그거 드시지 마시고 이쪽으로 오셔서 진짜로 진짜 이거 한번 드셔보세요.
이거 한번 드셔보세요. 블랙 라벨 스테이크 한번 드셔봐. 응.
잘라가지고.
네.
네.
네, 포크 여기 또 있거든요.
포크 여기 이거요.
여기 있어요. 여기 새 걸로.
이거 한번 드셔보세요.
네, 드셔보세요.
진짜.
네. 와, 어깨야. 너 어깨 엄청 넓어졌다.
어.
고등학교 때는 목이 목 밑에 바로 어깨였거든요. 여기 여기 이렇게.
그냥 지금, 지금 자르시, 자르시면 돼요.
어, 어, 저, 저.
자르시면 돼요. 네, 잘.
머리 다친 날.
음, 아파.
<laughs>
음, 음, 음,
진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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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 그래, 맛있다니까.
진짜 맛있다니까? 말했죠?
<laughs> 맛있다니까.
야, 근육, 근육, 와, 벌써 근육 쏟았어. 이 정도.
그리고 그리고 그 제가 또.